적중하신 토토방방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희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가족방 입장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이십일 새벽 해외 축구 일곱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본머스 대 아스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본머스는 최근 네 경기에서 삼 패를 당하며 십삼 위로 추락했다. 사 샘전 승리로 연패를 끊어냈지만 레스터 원정 패배가 아쉬웠다. 그리고 휴식기 이후 첫 경기부터 강팀인 아스날을 상대하는 어려운 일정이다. 클루이베르트와 에바니우송 등 최전방 공격수들부터 전방 압박을 하며 실점하지 않기 위한 경기를 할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아스날은 외데고르의 부상 이탈에도 리그 무패를 이어가며 선두권에 위치해 있다. 북런던 더비 승리와 맨시티 원정 무승부 등 승점이 필요한 상황에서 원하는 결과를 가져왔다. 외데고르의 공백을 메워주는 하베르츠와 트로사르 등이 잘해주는 데다 사카는 벌써 도움을 일곱 개나 만들었다. 시즌 종료까지 리버풀, 맨시티와 우승 경쟁을 할 팀이다. 본머스는 약팀 상대로 클루이베르트와 세메뇨 등을 앞세운 공격적인 축구의 강점이 있다. 그러나 강팀 상대 경기에서는 본인들의 장점을 크게 드러내지 못한다. 사카와 트로사르, 제수스가 경기 내내 본머스 수비를 흔들 아스날이 승점 삼 점을 챙길 것이다. 아스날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바이에른 뮌헨 대 슈투트가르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뮌헨은 개막 사 연승 이후 연속 무승부에 그쳤다. 라이벌인 레버쿠젠과 비겼고 프랑크푸르트 원정에서도 승점 한 점에 만족해야 했다. 그래도 라이프치히를 비롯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리그 선두를 달리는 시즌 초반이다. 콤파니 밑에서 확실하게 기회를 받고 있는 김민재와 파블로비치, 올리세 등이 베스트 일레븐으로 활약 중이고 케인은 여섯 경기에서 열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이다. 이어서 슈투트는 아쉬웠던 초반을 지나 다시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다. 도르트문트와 글라드바흐 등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나 연속 세 골 이상을 터뜨리며 승리했고 다섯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 중이다. 독일 국대에 승선하며 A매치에 선발 출전한 운다브가 최전방 공격수로 활약 중이고 데미로비치는 기라시의 공백을 메웠다. 원정팀은 분데스리가에서 레버쿠젠, 라이프치히 등과 더불어 뮌헨과 화력전이 가능한 팀 중 하나다. 그러나 원정에서 최강팀을 상대하는 건 분명 부담이 있는 일정이다. 킴미히와 파블로비치가 중원의 우위를 가져가며 그나브리와 올리세, 케인에게 기회를 제공할 뮌헨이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바이에른 뮌헨 승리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지로나 대 레알 소시에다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로나는 지난 시즌 스페인 최고의 팀이었다.
우승을 차지한 건 아니지만 시즌 중반까지 선두를 달렸고 레알과 바르샤를 괴롭힌 팀이었다. 그러나 이번 시즌 출발은 아쉬웠다. 발렌시아 원정에서 패하는 등 승점 관리를 하지 못하며 하위권까지 추락했었다. 그래도 빌바오전 승리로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고 이제 홈에서 연승 도전에 나선다. 에레라와 아스프리아 등이 대표팀에서 활약하고 돌아와 좋은 컨디션으로 나서는 점도 팀에는 긍정적인 요소다. 이어서 소시에다드는 세 경기 연속 무패 중이다. 그러나 전혀 그들의 전력에 어울리지 않는 중하위권에 처져 있다. 브라이스 멘데스를 비롯해 주축 선수들의 초반 부상 공백이 컸다. 그래도 아틀레티코를 경기 내내 압도한 것을 비롯해 최근 경기력은 올라갔다. 웨야사발과 바레네치아, 쿠보 등이 전방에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소시에다드는 홈과 달리 원정 성적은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도 주비멘디의 존재감이 살아나며 안정적으로 원정 일정을 소화할 수 있을 것이다. 주비멘디와 수시치가 경기 내내 최종 수비를 안정적으로 보호할 원정팀이 난적 상대로 승점 한 점을 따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셀타비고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셀타비고는 부진했던 지난 시즌에 비해 좋은 출발을 했다. 상대를 가리지 않는 공격적인 축구로 초반 사승을 따냈고 휴식기 이전에는 수비력도 나아진 모습이다. 아스파스와 이글레시아스 투톱은 나란히 네 골씩을 기록 중이고 민게사의 측면 지원도 준수하다. 그러나 이 경기는 변수가 있다. 팀의 주포인 아스파스와 중앙 미드필더인 모리바가 리그 징계로 결장한다. 이어서 레알은 시즌 초반 바르샤에 밀려 이 위에 머물러 있다. 그러나 아틀레티코를 비롯해 난적을 상대하며 육 승 삼 무로 무패를 기록 중이다. 부상에서 돌아온 음바페가 비니시우스와 공격을 이끌고 있고 발베르데의 존재감도 확실하다. 이번 A매치 일정에 프랑스의 주장 완장을 찾던 초우아메니는 공수를 조율할 수 있다. 카르바할이 부상으로 빠진 건 아쉽지만 바스케스가 공백을 메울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셀타비고가 풀 전력으로 나서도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인데 아스파스와 모리바 등 팀에서 가장 중요한 두 선수가 빠지는 건 치명적이다. 발베르데와 벨링엄이 공격 상황에 가담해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고를 확실하게 지원할 레알이 원정이지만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매치업이다. 레알 마드리드 승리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에이씨 밀란 대 우디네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밀란은 피오렌티나 원정에서 패하며 연승이 끝났다.
그러나 라이벌인 인테르를 잡았기에 언제든 선두 도약을 노릴 수 있다. 피오렌티나 원정에서도 전반 막판 테오 에르난데스의 퇴장이 아니었다면 승리를 기대할 만했다. 휴식기 동안 레앙과 모라타, 풀리시치와 포파나 등 대부분의 선수들이 대표팀을 다녀오긴 했지만 부상 없이 돌아왔기에 이 경기에서 승리를 노린다. 이어서 우디네세는 로마와 인테르에 패하며 리그 선두 자리에서 내려왔다. 그러나 다음 경기에서 조던 제무라의 골로 레체를 잡고 선두 경쟁을 이어가고 있다. 세리에가 초반 치고 나가는 팀이 없는데 엠폴리, 토리노 등과 함께 상위권을 구축하고 있다. 이 경기는 난적을 상대하기에 무리한 운영보다는 확실하게 두 줄 수비로 나서며 승점 한 점을 노릴 것으로 보인다. 우디네세는 로렌조 루카를 역습의 천병으로 내세우며 수비적으로 나설 것이다. 그러나 최종 수비인 카바셀레 쪽에서 자주 공간을 허용하기에 레앙과 추쿠웨제, 풀리시치 등이 돌파를 시도할 밀란 이선 공격수들에게 고전할 것이다. 에이씨 밀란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유벤투스 대 라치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벤투스는 직전 칼리아리 전에서 시즌 첫 실점을 한 끝에 무승부에 그쳤다. 블라호비치의 선제골이 나오며 앞서간 경기였는데 원하던 결과를 내지 못했고 윙어인 콘세이상이 퇴장당하는 일도 있었다. 그래도 블라호비치가 대표팀 차출을 거부하며 휴식기에 잘 쉬었고 주축 선수들이 건강하게 돌아왔다. 로카텔리와 쿠프마이너스, 루이즈의 중원 조합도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어서 라치오는 휴식기 전 연승에 성공하며 리그 사 위로 뛰어올랐다. 인테르를 비롯해 우승 후보들이 치고 나서지 못하고 있는 세리에기에 상위권 순위가 가능했다. 그래도 임모빌레 퇴단 이후 중위권 추락의 위험도 있다는 평가를 이겨내며 나름 선전 중이다. 디아와 카스테야노스가 최전방에서 위협적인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고 귀행두지와 로벨라의 중원도 믿을만하다. 라치오는 지라와 로마뇰리 등 정상급 센터백 듀오가 있다. 그러나 타바레스가 워낙 공격적으로 플레이하기에 상대에게 자주 돌파를 허용한다. 일디즈와 은방꿀라 등이 스피드를 앞세운 돌파로 기회를 만들 수 있고 홈의 이점도 살릴 유벤투스가 승리할 것이다. 유벤투스 승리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파리 생제르맹 대 스트라스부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파리는 휴식기 전 마지막 일정에서 니스의 승점 한 점을 따내는 데 그치며 모나코에 일 위를 내줬다. 리그 개막 이후 무패 행진 중이긴 하지만 이름값에 비해 이 위는 아쉽고 이 경기부터 다시 선두 탈환을 노려야 한다. 프랑스 팀에서 맹활약하고 돌아온 콜로 무아니와 바르콜라 등이 최전방에 나설 것으로 보이고 네베스와 이강인이 뒤를 지원하며 공격을 이끌 것이다.
이어서 스트라스부르는 최근 네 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하며 칠 위로 올라섰다. 랑스와 마르세유, 릴로 이어지는 최악의 스케줄이었는데 한 차례도 패하지 않으며 상위권 진입을 앞두고 있다. 그러나 휴식기 이후 첫 경기부터 리그 최강팀을 원정에서 만나기에 무리하게 정면 승부에 나서지 않을 것이다. 최전방에 나설 엠마누엘을 제외한 선수들이 수비적으로 라인을 내릴 것이다. 스트라스부르가 경기 내내 텐백으로 원정에 나설 것이 자명하다. 그러나 파리는 리그를 넘어 가장 텐백의 팀들을 많이 상대하기에 대처에 능하다. 바르콜라와 콜로 무아니가 공격적으로 문전을 침투하며 기회를 노릴 것이고 하키미와 멘데스의 측면 지원 사격이 있을 파리가 승리할 것이다. 파리생제르망 승리를 추천합니다.